이 오리하고 나중에 상황 붙어가 미치거든. 이 잉어인데 지더라고, 이게.
오리가 진다고요?
예.
오리가 잉어한테 못 이기네. 지금 적어서 그런갑다.
잉어 저, 아니, 오리가 저, 이마들은 물 위에서 이래 하니까 조금 유리하긴 유리한데, 어, 이거 봐라, 미쳤다. 와, 엄청나요. 이게 진짜 자연산인데. 그 조그마한 건 몇 개가, 야, 씨발, 오리가 이거 오늘 왜 이게 빠르냐. <laughs> 재밌는데, 이게. 예. 이거 저, 이래 조금 하다 보면은, 이, 이, 이 전국, 이거 저, 저, 잉어 다 모이다니. 그래?